난 최하늘이야. 잘 부탁해. 이게 네 진짜 실력이야? 장난이지? 내 거야! 속공 마법 발동! 자, 조금은 내가 즐길 수 있게 해달라고! 퍼니멀 도그! 지금 여기서 하나가 되어 새로운 힘과 모습을 나에게 보여라! 융합 소환! 어서 나와라! 데스완구 크루엘 웨일! 그러면 나도 아주 살짝 진짜 실력을 보여줘 볼까? 데스완구 크루엘 웨일로 공격! 자, 이제부터 어떻게 풀어나갈 생각이지? 어차피 그것도 허세겠지. 어서 나와라! 데스완구 크루엘 웨일! 묘지로 보내진 몬스터 효과 발동! 왜 그래? 혹시 배탈이라도 났어? 이제 슬슬 진짜 실력을 보여줘야지. 아니면 수비하기도 벅차서 네가 먼저 공격하는 건 생각도 못하는 건가? 뭐, 내가 워낙 실력이 좋아서 이 정도 당연하지. 이런 듀얼은 사탕을 빨아먹으면서도 충분히 할 수 있어. 이건 놀이야. 그래서 열심히 할 필요도 없지. 나의 턴! 똑똑히 보여줄게. 아카데미아에서 키워온 진짜 원조 융합 소환을. 묘지의 퍼니멀 윙을 제외하고 효과 발동! 마물의 손톱이여, 악마의 사도와 하나가 되어 새로운 힘과 모습을 나에게 보여라! 융합 소환! 어서 나와라! 자유를 빼앗으며 어둠으로 끌어들이는 바다의 악마! 데스완구 하켄 크라켄! 왜 그래? 표정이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원한다면 융합 소환이 얼마나 근사한지 가르쳐줄 수도 있는데 말이야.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몸을 사려? 설마 더 이상 쓸 게 없는 거 아니야? 자, 그럼 네가 이렇게까지 해줬으니 나도 이제 진심을 다해야겠어. 묘지의 퍼니멀 윙을 제외하고 효과 발동! 퍼니멀 도그! 뭐야 뭐야, 조금 전까지의 여유는 어디 갔어? 내 거야! 속공 마법 발동! 아, 너무 착한 게 내 유일한 단점이라니까. 몬스터를 융합 소환! 어서 나와라! 데스완구 크루엘 웨일! 지금 여기서 하나가 되어 새로운 힘과 모습을 나에게 보여라! 융합 소환! 어서 나와라! 모든 것에 이빨을 드러내는 마경의 맹수!
데스완구 사벨 타이거! 밟아버려! 데스완구 크루엘 웨일로 공격! 공격이다! 이 녀석, 언제까지 하려는 거야? 자, 덤벼봐! 내 진짜 실력을 확실히 깨닫게 해줄 테니까! 리버스 카드다! 속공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안타까워라. 속공 마법 발동! 괜찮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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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 카드 발동! 데스완구 패치워크! 이게 뭐야? 진짜 열받아 죽겠네! 본격적으로 할 테니 각오해! 안타까워라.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를 융합 소환! 어서 나와라! 데스완구 크루엘 웨일! 내가 두둥 하고 공격하면 너도 파박파박 반격해야 할 거 아니야! 할 생각 있기는 해? 자, 여러분! 드디어 나의 엔터테인먼트 듀얼이! 아, 진짜! 정말 분위기 파악 못하는 사람이네! 모처럼 내가 분위기 살려놨는데 찬물을 끼얹으면 어떡해!
Sometimes I get so mad, there's no controlling me.
본격적으로 할 테니 각오해!
My thoughts get so bad, I'm like, I might grab a bat, I don't know.
내 진짜 실력을 확실히 깨닫게 해줄 테니까!
My rapid blood boils over like, oh God, here goes. I lost all feeling from my head to my toes.
그래, 적어도 이 정도는 해줘야 나도 할 맛이 나지 않겠어?
You said some shit that I can't let go, so just stay tuned for the rest of the show. So have you ever felt betrayed? Switches how you see things, realize something needs change.
똑똑히 보여줄게. 몬스터를 융합 소환! 융합 소환에 성공한 데스완구 크루엘 웨일의 몬스터 효과 발동! <laughs> 이걸로 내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았겠지? 데스완구 크루엘 웨일의 몬스터 효과 발동! 자, 그럼 내가 마음껏 즐길 수 있게 해줄게. 어서 나와라! 모든 것의 이빨을 드러내는 마경의 맹수! 데스완구 사벨 타이거! <laughs> 어서 나와라! 데스완구 크루엘 웨일! 승부는 아직 안 끝났어. 똑똑히 보여줄게. 우와! 진짜 열받네. 어서 나와라! 자유를 빼앗으며 어둠으로 끌어들이는 바다의 악마! 데스완구 하켄 크라켄! 데스완구 하켄 크라켄의 몬스터 효과 발동! 젠장, 날 무시했어.
절대로 용서 못해! 어서 나와라! 데스완구 시저 울프! 데스완구 시저 울프로 공격! 시저 울프로 공격! <laughs> 시저 울프로 공격! 밟아버려! 시저 울프로 공격! 괜찮지? 응?